오드리 헵번 1929년 5월 4일에서 1993년 1월 20일 미국의 배우. 윌리엄 와일러 감독의 로마의 휴일에서 주연으로 뽑혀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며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다. 티파니에서 아침을 샤레이드 등에서 주연하여 현대의 요정이라는 평을 받았다. 벨기에 브뤼셀에서 출생하였다. 제2차 세계대전 때는 네덜란드에서 지내고 전후 런던에서 발레리나 수업 중 영화의 단역으로 출연하였다. 다시 프랑스의 콜레트 여사에게 인정받아 지지 브로드웨이 공연에서 주연을 맡고 그것을 계기로 윌리엄 와일러 감독의 로마의 휴일 주연으로 뽑혔다. 이 작품으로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받아 세계적인 스타가 되었으며 이 밖에 티파니에서 아침을 샤레이드 등에서 주연하여 현대의 요정이라는 평을 받았다.